경찰이 비판 기사를 빌미로 자치단체에서 수천만 원의 광고비를 받은 인터넷 신문사 기자를 공갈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해당 기자는 한 사단법인 자금 오백만 원을 빼돌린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주혜인 기자입니다.
다섯 달 전 한 인터넷 신문사 기자가 비판 기사를 쓰겠다고 한 뒤 임실군에서 광고비로 이천오백만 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공무원들은 해당 기자의 횡포로 힘들다고 주장하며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기사를 빌미로 공무원에게 협박성 언행을 일삼은 행위, 광고를 수시로 요구 강요하는 행위가 과연 군의 발전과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언론사인가?
경찰이 수사 다섯 달 만에 해당 기자를 공갈과 횡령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경찰은 임실군을 협박하는 내용이 담긴 녹취 등 여러 증거를 확보했다며 기사가 나온 시점과 빈도로 볼 때 돈을 얻기 위해 협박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또한 모 사단법인의 자금 오백만 원을 빼돌린 혐의도 인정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해당 법인 측은 기자가 법인 자금을 자신의 신문사 광고비나 식비 등으로 쓴 정황이 더 있다며 추가 고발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기랑 이제 관계가 있는 어, 그 지역신문의 이백만 원 광고 비용으로 지출을 했다라는 게 감사 보고상 또 나왔습니다.
해당 기자는 경찰 조사에서 모든 혐의와 의혹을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취재진은 해당 기자의 해명과 입장을 직접 듣기 위해 전화와 문자로 연락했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JTV뉴스 주혜인입니다.